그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음, 간밤에 일어난 그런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저희들 질본 기준으로는 어, 육 명이 신규 환자로 발생했습니다만은 어, 영 시 이후에 어, 대구 달성군 소재 어, 영신교회를 클러스터로 하는 어, 집단 감염이 있어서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영 시 이후에 어, 교회 관련해서 발생자는 어, 지금까지 이십오 명이 되겠습니다. 교회, 어, 신도분이 이십일 명이고, 그 다음에 부목사 가족분이 삼 명, 그 다음에 그 최초 확진자의 지인이 한 명, 어, 이렇게 해서 이십오 명이 추가로, 어, 확진이 됐고, 그러니까 오늘 영 시 이전에, 어, 교회 관련 삼 명 포함하면 총 이십팔 명이 되겠습니다. 어, 이들 이십팔 명은, 어, 소재지가 그 팔 개 구군에 다 고루고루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일부는 그 성주군에도 주소를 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 구군별로 지금 역학조사를 지금 추진하고 있고, 어, 어제 십이월 십일 날 확진자 관련해서 역학조사했는 결과를, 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결과입니다. 어, 최초 노출되는 확진자는, 교회 관련해서 노출된 확진자는, 어, 십이월 사일 날과 십이월 육일 날, 어, 교회 행사에 참석을 했고, 어, 이때 한 삼십여 명이, 어, 행사 이후에 식사를 했으며, 또 식사나 교회에서, 어, 찬양 연습에 한 십여 명이 마스크를 미착용하고 수십여 분간 찬양 행사를 한 걸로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또 십이월 육일 날, 어, 일요 예배 시에 찬양부는 마스크를 미착용하고 한 삼십여 분간 행사를 한 걸로, 어, 일단 역학조사 결과, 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십이월 사일과 십이월 육일이, 어, 이 교회의, 어, 집단 감염 원인이 주 원인이 되는 걸로 저희들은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저희들 대구시에서는, 어, 영신교회 명단 이백칠십 명을 확보를 했으며, 어, 달성군에서 지금 어제 밤부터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젯밤에 총 백오십팔 명을 검사했습니다. 이 백오십팔 명 중에는, 어, 영신교회에서 확보한 명단 이외에 또 현장에서, 어, 바로 오신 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는, 어, 지금 우리 문체국하고 협조를 받아서, 어, 개별적으로 이동 금지와 검사를 신속히 하도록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한 가지 특이사항은, 어, 오늘 아침에 확진된 분 중에서, 어, 두 분이 어린이집 교사입니다. 그래서 해당 어린이집에 대해서는, 어, 지금 전수검사를 실시 중에, 어, 아, 실시할 예정입니다.
아니, 여섯 명 여기 포함되는 겁니까?
예, 예, 아침에 이십일 명, 이십일 명에, 이십일 명에 포함된 분 중에서 어린이집 교사가 두 분이 있어서 해당되는 어린이집 두 곳에 대해서 지금 위험도를 평가하고 아침부터 전수조사할 예정입니다.
아니, 오, 오늘.
그러면 어린이집 교사 여기는 교회의 어린이집입니까? 아니면은 딴, 데- 딴 데입니까?
아니, 딴 데입니다. 딴 데. 예, 예, 예.
맹 달성군입니까?
네.
네. 어,
어린이집 교사가 저 교회 신도란 말씀이죠.
그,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지금 오늘 최초 확진자 관련해서 어제, 그러니까 영 시 이전에 나왔는 최초 확진자는, 어, 정상일이 한 십이월 일일인 걸로 지금 역학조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우리 십이월, 어, 십일일 오늘 확진자에 대한 개별 역학조사와 또 최초 확진자에 대한 역학조사 이런 거를 감안해서, 어, 노출을, 어, 추정을 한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를 다 지금 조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어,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영신교회 방문한 교인분들에 대해서, 어, 증상 유무와 관계없이 검사를 요청하는 재난 문자를 긴급히 발송하였으며, 또 교회를 통해서 확보한 명단을 가지고 개별적으로, 어, 검사 독려하는 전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와 함께 또 우리 전 교회에 대해서, 어, 연말을 앞두고, 어, 연말 연시 교회 관련 행사나 또 행사 후에 저희들이 늘, 어, 강조하는, 어, 부대 행사, 소모임, 또 식사 모임, 어, 이런 거를 자제해 주시는 거를 강력히 권고드리고, 또 저희들 시 차원에서도, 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교회 부분에 대해서, 어, 상향하는 거를 전문가들과 같이, 어, 협의토록 하겠습니다.